와, 잘 맞았다.
무슨 일이죠?
자, 준영님의 티샷. 어, 왜 뛰겨? 좋아! 그래도 가, 나와! 어? 와. 겨울이라서 땅에 잘 안 꽂혀서 여기는 고무티가 있어요. 좋아요. 나이스! 우! <laughs> 어, 나이스! 아! 아! 볼 안 보셔도 돼요. 그래서 이 정도면 패스한 거 아니에요? 여기 몇 메다. 언니 그걸로 쳐! 그걸로 쳐! 그걸로 쳐도 돼. 와! Good shot! 와, 미쳤어. 와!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진짜 나이스. <gasps> 와, 대박. 와, 진짜 잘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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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짧았어? 아.
자, 삼 인 퍼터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땡그랑 하실 분은 누굴지. <laughs> 무슨 일이죠? 이 사람 누굽니까, 이 사람? 누구죠?
못 본 걸로 해주세요, 제발. 아, 너무 웃겨. 내가 이거 한 방에 넣으면 복이잖아?
그럼, 그럼. 할 수 있지.
그치, 그치. 똑같은 복이지.
Wow. Nice.
오, 좋아.
Good shot!
야, 우와. 어, 싫어.
와, good shot. Nice. 안녕. <laughs> 오, nice.
괜찮아. 그래도 갈 거리 다 갔어.
어, 너무 쓸었다.
오, 오, 팅가고, 오케이. Nice 벙커. <laughs> 오, everybody 벙커로 가자요. <laughs> 아, 올라왔다, 올라. 야! 야, 그린 뒤로 갔다. Let it go. 오, 인사.
우와! 잘 맞았다.
Nice on으로 올라가네요. 아, 아, 조금 못 미쳤네. 아, 까비.
아. 아! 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아! 와! 아, 세상에. 아, 너무 세게 쳤다, 그쵸?
Nice. 땡겼죠.
오케이.
Nice. 겨우 캐빈나야, 캐빈나.
어, 좋아. 어, 좋아. 노온이에요, 노온. 아무도 못했어요. <laughs> 자, 다 이제 산으로 올라갑시다. 아, 어, 굴러간다, 굴러간다. 아, 더 봤어야 되네?
아, 조금 더 보걸.
이게 이렇게 휜다고요?
오, 좋아! 어, 너무 좋아! 아, 조금 컸네. 아, 근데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무 괜찮아. 오, 아, 조금 짧아요.
오! 들어왔다! 오!
들어왔다! 오!
와, 나이스 파!
어, 약간, 어, 그래도 잘 갔어. 어, 딱 왼쪽으로 갔죠?
예, 예!
<laughs>
어. <laughs> 아, 돌 맞고 나왔어.
아, 좋아, 좋아. 나이스. 괜찮아.
오! 조금 뒷땅인가?
좋아! 아! 아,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오, 좋아. 잘 갔는데?
오, good shot. Good shot.
와! 잘 갔다, 잘 갔다.
Nice. 오, 잘 갔다.
어, 아, 아.
어, 뭐야, 깔았어?
나이스.
오, 오, 오.
어, 좋아, 좋아. 역시. 어.
서준아?
<laughs> 아, 쳐주나.
서준아?
좋아. 핀 먹어. 와!
내 거, 내 거 어딨지, 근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머, 어머. 아. 좋아.
아, 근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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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오, 오! 오케이. 이건 오케이다.
저도 버디 퍼트예요.
오케이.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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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치러 가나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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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는 조금. 나이스!
와! 잘 맞았다. 좋아. 어, 좋아.
아, 우측. 어프로치 샷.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아, 여기 너무 이쁘다. 어, 어, 괜찮아. 다 갔다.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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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내일까지 기다릴게요. 바람 분다.
라이언 친구들. 귀여워.
라이언.
라이언 가족.
씨씨에서
어, 비치 가족.
네. 어떻게든 잘해드릴게요.
보다. 이름 나오길 기다리고 있는데 아무도 안 나오네. <laughs> 오!
좋아, 좋아.
안 나오네. 끝까지.
목도리 두 개래요. 박정원 회원님, 김의철 회원님. 아, 가셨네.
다 가셨다.
박채, 김정화 회원님,
근데 솔직히 당, 당첨될 법 하거든?
조호.
와, 바이바이. 와. 짠! 자, 이제 대회가 끝나고 돌아왔습니다. 말은 골린이 골프대회였지만 싱글 치시는 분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그 저
아, 근데 골린인지 프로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팔십일 타 치신 분이 십삼 등을 했대요. <laughs> 그러니까 말은 골린이 대회인데 내노라하는 실력자분들이 다 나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아쉽지만 등수에는 되지 못했습니다. 네.
등수는 뭐 <laughs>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요.
<laughs>
아, 사실 좀 눈이 와가지고 아, 좀 기대를 걸어보긴 했는데 역시나. 왜냐면은 다들 팔십 개 치신 분들도 뭐 백이십 개 치신다고도 하시고 하셨으니까 그래서 좀 기대를 했는데 뭐 전혀 상관이 없었어요.
음, 맞아, 맞아.
윤매가 여기 남양주 씨씨에서 라베를 했습니다.
예! 구십 타! <laughs> 원래 구십오 타인가? 그게 라베였는데 이번에 구십 타 딱 쳐가지고 너무 즐겁게 쳤고요.
좋은 동반자랑 캐디분 만나서 라베를 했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진짜로.
응. 오늘 이제 골린이 대회 이제 도움을 주신 카카오 프렌즈 베스트 프렌드 이 기 시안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동반자 박준영님과 심, 심병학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최고의 동반자들이었어요.
덕분에 진짜 재밌게 놀다 왔습니다.
어떤 영상을 제작할지 또 고민도 해보고 좋은 영상을 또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